자, 지금쯤 많은 분들이 저에게 또 궁금한 점들을 어, 마음껏 외치고 계십니다. 광양부터 여수까지 핫 이슈 하! 고흥에서 순천까지 양성화 이슈, 이슈 이슈 다 여기 이슈.
하!
그렇습니다. 네.
네.
아니, 우리 여수 엠비씨의 이슈맨 오늘은 어떤 이슈를 좀 가져오셨나요?
아, 요새 이제 겨울방학이라 아, 부모님들께서 많이들 스트레스
어.
아, 맞아요.
받으시더라고요.
그러네요. 음.
날이 추우니까 어디 갈 곳도 없고 밖에 나가면 그냥 바람 쌩쌩 불고 실내에서 따뜻하게 놀만한 곳 없나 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소식들 정말 귀가 쫑쫑 귀가 번쩍번쩍할 소식이 아닌가 싶습니다.
음.
첫 번째 곡부터 바로 영상으로 만나보시죠. 자, 첫 번째 만나볼 곳은요, 광양 복합문화공간 하루입니다. 아, 광양중앙도서관에 있는 곳인데요. 지난 구월에 문을 활짝 연 공간입니다. 아, 도서관에 있는 문화공간이라 심심하지 않을까? 아니 아니 절대 아니에요. 매일매일 편안하게 누워서 영화를 볼 수 있는 시네마 극장 있고요.
어? 와.
추억과 감성에 젖어보는 음악 씨디와 엘피를 들을 수 있는 곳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또 청소년과 청년들의 창의적인 문화활동을 할 수 있는 청춘 놀이터와 음악 작업실도 마련되어 있어요.
음. 야.
가끔 공연과 강연도 있다고 하니까 홈페이지 참고하셔서 좋은 프로그램들 여러분 마음껏 보세요. 공연, 이야 너무 좋잖아.
아니,
다 얻어가세요.
음.
광양에 이런 곳이 있었어요. 봤더니 누워서 영화 볼 수 있는 영화관?
그러니까.
이거 정말 괜찮은데요.
음.
괜찮죠?
네.
어, 매일 오후 세 시, 오후 세 시에 영화가 상영한다고 하니까 아이들과 함께 가셔가지고 매일 오후 세 시에 영화들 함께 보시면 좋겠습니다. 네.
네, 그리고 음악 감상할 수 있는 거 요즘 엘피가 없어서 못 살 지경이라고 합니다.
그치, 그치?
못 살 지경이라고 하는데 여기 가면 엘피를 다 모아놨다고 하니까 또 어떤 공간일지 참 궁금하더라고요.
음.
아, 궁금한 분들은 꼭 홈페이지 참고하셔가지고 이동해 보시고요.
그러니까요.
다음 만나볼 곳 어떤 곳일까요? 광양으로 계속 이어서 가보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갈 곳은요, 바로 광양목재문화체험장입니다.
어.
백운산 자연휴양림에 자리하고 있는데요. 이미 백운산 하게 되면 일단 나무 스멜이 나지 않습니까? 이곳은 아이들의 오감 발달, 즐거운 추억을 남길 수 있는 곳인데 유아부터 우리 어머니 아버지까지 연령별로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내 손으로 직접 뚝딱뚝딱 수납함도 만들어보고 나무와 친해지는 시간들, 친환경 목재 장난감이 가득한 상상 놀이터라고 볼 수 있는데 아이들에게 인기 만점이니까 어른들도 상당히 좋아하시더라고요.
와.
꼭 함께 가셔가지고 좋은 추억들 쌓아보시면 좋겠네요.
오. 네, 요즘 아이들 뭐 흙과 나무랑 좀 안 친하잖아요.
네.
음.
그래서 나무를 이용한 이런 다양한 활동들이 아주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.
네.
아, 거기에다가 또 직접 만들 수 있다니까 세상에서 딱 하나뿐인 나만의 장난감을 만들 수 있어서 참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그러니까 요즘에 어른들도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 많이 계시더라고요.
음.
네.
근데 사전 예약이 필수입니다. 꼭 홈페이지
음.
어.
참고하셔가지고 사전 예약하시고 이동하시면 좋겠습니다.
네.
자, 추운 겨울날 어디 갈 곳 없나 하시는 분들에게 드리는 정보들 다음은 어디일까요? 함께 만나보시죠.
어?
자, 이번에 만나볼 곳은요. 따뜻한 커피 한 잔이 생각나는 겨울 공예 커피 사관학교 충성! 그 사관학교는 아닙니다.
충성.
자, 커피 마시는 거 좋지만 직접 손으로 내려먹는 재미도 쏠쏠하겠죠.
음.
커피콩을 직접 복부여 추출해보면서 커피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체험하는 곳입니다. 향긋한 커피 향에 취해서 집에 못 가는 분들도 있다고 하는데요. 또 에스프레소 머신 사용법도 배워보시고 일일 바리스타가 되는 체험도 있다고 합니다. 다양한 체험들 여러분 함께 보시면 좋겠죠. 커피콩 보세요.
어.
어머나, 잘 익었다. 너무 좋다.
아니 저기 커피 사관학교 가면 참 좋을 것 같은 게 저는
<laughs>
네.
커피를 잘 모르거든요. 저 같은
그쵸?
음.
사람도 가서 배우면 아주 커피 박사가 되겠어요.
네.
아, 그렇지. 박사가 되지.
자, 오늘도 아주 기대를 저버리지 않은 양성화 이슈. 우리 어머니들이 아주 좋아하실 것 같아요, 오늘.
<laughs>
음.
그렇습니다.
그러니까요.
가족분들 진짜 사실 자녀분들 때문에 요즘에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거예요. 겨울방학이라 집에 있는데 어디 데려갈 데 없나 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정보가 될 것 같고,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사전 예약이 더 필수라는 것들도 있고요.
맞아요. 음.
그리고 홈페이지 참고하셔가지고 정보를 얻고 가시면 더 좋은 체험들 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